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입니다. 아, 이런 봄이 되면은 아, 다른 식물보다도 일찍 아, 새 싹이 나고 그 다음에 꽃대가 올라서 많은 꽃을 아, 피워주는 아, 그 꽃이 있다면은 바로 이 하늘 매발톱 꽃이 아니겠습니까? 아, 모양은 매발톱처럼 생겼습니다. 아, 이렇게 하나 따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깝지만은 자, 보기 위해서 자, 여기 보면은 예, 초점 잡혔지요? 아, 잡혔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매발톱처럼 이렇게 꼬부라졌습니다. 그래서 매발톱 아, 그 꽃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아, 이 매발톱 꽃, 어, 꽃은 아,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아주 그렇게 잘 자라요. 그래서 가격이 저렴합니다. 아, 그 다음에 키우기가 쉬워요. 그 다음에 아, 이 모양은 좀 이렇게 고상하고 이 매력적입니다. 이 보이다시피 이렇게 고상하고 매력적입니다. 매력적이고, 아, 그 다음에 구하기가 쉬워요. 쉽고 우리나라의 야생 아, 금낭화 좀 비슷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 잎을 보면은 아, 우리가 처음에 키우시면 잘못 보게 되면은 이 잎이 바로 이 금낭화처럼 생겨서 혹시 금낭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그렇게 흡사합니다. 꽃은 다르지요. 아, 그리고 심어 놓으면은 알아서 잘 자랍니다. 그 다음에 꽃은 아주 매력적이고 그렇게 고상합니다. 아, 번식 너무나 쉽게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씨앗이 여기에 지금 씨방들이 씨앗을 다, 다 거의 꽃이 피면은 백 퍼센트 그냥 아, 여기에 씨앗이 달리고 이 씨방 안에 많은 씨앗들이 그렇게 까만 씨앗들이 그렇게 나옵니다. 나와서 다량으로 번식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아, 이, 아, 예, 이 하늘 매발톱은 이렇게 여기는 작은 화분인데 요건 저런 작은 화분에 심지 마시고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으시면은 앞에 보이는 큰 화분에 이렇게 심으시면은, 예, 저는 큰 화분 심었지요. 자, 요건 작은 화분입니다. 작은 화분인데 큰 화분에 심으면은 잘 그렇게 자고 월, 살고 월동도 그렇게 잘 합니다. 그리고 얘들이 한 삼 년만 자라면은 이 화분을, 이 큰 화분에 전체를 덮을 만큼 그렇게 잘 자랍니다. 그 다음에 아, 이 꽃도 이 매발톱을 닮아서 아주 좀 특이하죠. 특이하고 아, 꽃 중에 가장 먼저 아름답게 피워주는 꽃이 바로 이 매발톱 꽃이라고 합니다. 아, 주로 이 심을 때는 그렇게 암석이나 이 바위에 부작해서 심으면은 잘 견디고 그렇게 잘 자란다고 합니다. 이렇게 부작식물이죠. 아, 그리고 한번 심으면은 다년간, 자, 여기 보면은 안에 다년간 안쪽에 이렇게 보면은 예, 구근이 있어요. 구근. 예, 뿌리가 있어서 저기서 잘 견디고 잘 그렇게 월동을 그렇게 합니다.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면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 지금 꽃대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올라왔는데 한 곳에 보통 보면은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꽃이 피고, 그 다음에 꽃을 핀 곳에는 다 이렇게 씨방이 열리고 여기 안에는 씨앗, 씨, 예, 씨앗이 한 열 개 정도, 열 개 정도 들어있어서 아주 그렇게 번식력이 좋은, 아, 그런 식물이 바로, 아, 매발톱꽃입니다. 그리고, 아, 이 습해, 예, 이렇게 습해나 그 다음에 추위에 강한 편입니다. 그런데 특징이 하나 있어요. 이 화분을 보면은 저는 이 화분을 큰 화분에다 심었습니다. 자, 큰 화분이죠. 아주 큰 화분에다 심었습니다. 여기도 큰 화분 심고 여기도 큰 화분 심었는데 여기는 작은 화분이 있습니다. 작은 화분. 작은 화분이 있는데 특징이 뭐냐면은 큰 화분에는 흙도 많기 때문에 겨울을 잘 견딥니다. 잘 견디고 그 다음에 또, 아, 이 추위도 잘 이겨냅니다. 그러나 이런 작은 화분에 심어 놓으면은 어떠냐 하면은 작은 화분에 심어 놓으면은 이게 흙이 작기 때문에, 아, 이렇게 수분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또 추위, 예, 추위를 잘 이겨내면 겨울에 얼어 죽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이 매발톱 꽃을 키우려면은 큰 화분에 심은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아주 이렇게 잘 성장하기 때문에, 아, 한 일 년, 한 삼 년만 지으면은 이 화분에 꽉 찰 정도로 그렇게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심을 때는 큰 화분에다 심는 것이 좋고요. 물론 우리가, 아, 정원에다 심으면은 많은 그런 꽃을 아름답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매발톱 꽃은요, 미나리 아제비과에 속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년생 꽃입니다. 아까 얘기했지만은 작은 화분에 심으면은 겨울에 월동하기 힘듭니다. 큰 화분에 심으셔야 됩니다. 세계적으로는 한 칠십여 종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아, 햇볕이 잘 드는, 아, 숲이나 산악지대에 잘 자란데요. 아, 이 도시에서는 주로 베란다 중에서도 너무 햇볕만 들어오는 그런 보다는 약간 숲, 예, 약간 그늘이 있는 그런 베란다에, 그리고 또, 아, 이, 에, 일 층 같은 경우는 건물과 건물 사이에, 저는 지금 건물과 이 건물 사이에, 아, 이 빌딩 숲 속에다가 아주 이렇게 햇볕이 하루 한 세 시간 지나가고, 그 다음에 이, 이 건물과 건물과 건물 사이에 바람이 통풍이 잘 되고 마치 산악지대와 같은 이런 곳에 선선하고 이렇게 시원한 곳입니다. 이런 곳에 이 잘 그렇게 성장하고 매년마다 이렇게 아름답게 꽃을 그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는 아, 이렇게 이 하늘 매발톱과 노란 매발톱 이 두 종류가 주로 우리가 키우고 있고요. 꽃집에 가면은 그래요. 이런 봄에 가면 이때쯤 나오지요.
그런데 이 붉은색, 아, 이런 장, 자갈색 이런 아, 매발톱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모양 말고 매발톱 말고 장미 모양으로 생긴 그런 매발톱도 있습니다. 있고 세계적으로 한 칠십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는 한 세, 서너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색깔도 하늘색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붉은색이 있고요. 이런 자갈색이 있고요. 어, 꼭, 아, 이렇게 아, 바깥 꽃잎 있고 안꽃잎 있고 요 안에 수술인데 거의 수정이 다 돼요. 다 되고 요거는 매발톱이지만은 이 끝이 그냥 아, 이렇게 수염처럼 나팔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 하늘 매발톱은 이렇게 꼬라져서 정말 매발톱처럼 이렇게 꼬그라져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두 종류를 키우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노란 매발톱 꽃은 우리나라 자생하는 백두산에서 그렇게 자라고 있는 우리나라 매발톱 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키워보시면은 아, 이게 아주 번식력이 강하고 아, 꽃이 아주 그렇게 고상해요. 고상해서 이렇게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안에도 보면은 이렇게 구근이 있었어요. 구근이 있어서 해마다 여기서 자연적으로 안에도 씨앗도 번식하지만은 뿌리가 이렇게 번식을 하고요. 이 뿌리 쪽에 보게 되면은 아, 이렇게 뿌리 쪽에 먼저 말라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물을 주시면 되고요. 아, 이렇게 마른 걸 보시고 물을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그렇고요. 해마다 벌써 오래돼 가지고 아, 많은, 아, 그렇게 오는, 아, 자갈색, 붉은색이라 합니다. 붉은색인데 색깔은 더 아름답고 예쁜 것 같아요. 고상함은 바로 하늘 매발톱 꽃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아, 모든 흙에서 배수만 잘 되면은요, 잘 자라고 약간, 아, 이렇게 선선하게 키우는 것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햇볕은 분명히 들어와야 되고요. 자, 이렇게 꽃이고, 꽃이 이렇게 지면은 여기 안에 보면은, 아, 이렇게 암수술에 이렇게 벌써 씨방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씨방이 벌써 만들어, 새파란색이죠. 초록색 만들어지고 있고, 꽃은 떨어지고 이렇게 씨방이 이렇게 완성이 되어집니다. 완성이 되어지고 좀 더 지나게 되면 여기에, 아, 꼭 참깨처럼, 아, 이렇게 여기 벌어지면서 이렇게, 아, 네 개가 정도 됩니다. 다섯, 다섯 개네요. 이렇게 보면은 그 종이컵에 보면은 그 씨앗을 담아서 또 다음에 포종 하면은 충분하게 이렇게 번식을 할 수가 있고, 그냥 두어도 월동을 해서 야 노지에서 바깥에서도 또 옥상에서 베란다에서도 어디든지 번식할 수 있는 꽃이 바로 이 매발톱 꽃입니다. 여러분 한번 키워보십시오. 가격도 한 포트에 삼천 원 정도, 포트에 삼천 원 정도. 한 번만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 부자 되세요.